자, 어떤 그 신학대학교에서 생긴 일인데 이게 이제 신문에 이제 난 겁니다. 무지개 옷을 입으니까 성소수자 운동을 상징하는 무지개 색상의 옷을 입고 이제 신학대학교 예배, 그러니까 채플이죠. 그러니까 채플에 참석했다가 부당하게 징계받은 그 대학원생들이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다. 이제 이게 판결이 이제 공식적으로 났습니다. 이게 이제 어떤 일이냐면 이제 어떤 신학교, 신학대 대학원생 한 4명이 이제 학교 이제 채플 시간에 이제 뭐 이제 그때 그 2018년도 이제 국제 성소수자 혐오 반대의 날에 이제 각자 빨강, 주황, 노랑 등 이제 색상을 옷을 입고 이제 보통 뭐 그 무지개 색상이잖아요. 이제 예배 이제 수업 그 채플 시간에 이제 신학교 채플 예배 시간에 이제 참석을 했어요. 긴 의자에 나란히. 그러니까 누가 봐도 그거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자기 자신들이 이제 성소수자, 그들이 이제 보통 우리가 표현하는 것은 그냥 동성애나, 예. 근데 이 네 사람이 이제 그 채플 시간에 그 옷을 맞춰 입고 색깔에 맞는 옷, 맞춰서 옷을 맞춰 입고 그 채플 시간에 그 참석했는데, 이제 학교에서는 이제 그들에 대해서 이제 그 유기 정학 이제 징계를 이제 내린 거죠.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학교 측에다 상대로 징계 처분 무효 이제 소송을 내서 결국은 판결이 결국은 손해배상을 학교에서 해야 된다. 그래서 1인당 보통 뭐 한 2, 300만 원씩 이 학교가, 그 신학대학교가 학생들에게 지급을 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지금 이게 사실 굉장히 이 판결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학대학교는 그 신학대학교의 그 교육, 어떤 신앙이라든가 기독교 신앙이라든가 그 신학교가 추구하는 신학의 어떤 정체성이 있어요. 그걸 바탕으로 그 학교가 운영이 되는 것이고 교육을 하는데, 분명히 이 네 학생들은 그걸 알고 분명히 그 학교에 입학을 해서 공부하는 학생들인데, 이들이 이제 네 사람이 어떤 의도적이죠. 분명히 의도적이에요. 그 채플 시간에 그 성소수자 그를 나타내는 그 색상의 옷을 입고 그 채플에 참석했으면은 그건 분명히 학교 측에서 정당하게 징계를 할 수 있는 그 내용인데, 근데 이제 이 법원에서는 그 신학대학교가 학생들을 부당하게 징계했다. 그러니까 그 학생들에게 2, 300만 원씩 저들에게 지급을 해야 된다. 그 학생들이 부당하게 징계를 받은 거에 대해서 학교가 배상, 그러니까 이제 뭐 배상 판결한 거죠. 자, 그런데 이게 그러니까 결국 이제 뭐 학습권, 뭐 양심의 자유가 이제 양심의 자유를 학교가 침해했으니까 이제 이거 징계를 해야 되는 거다. 이제 법원은 이제 그렇게 판결을 한 거예요. 바로 이제 이런 방식으로 이제 신학교나 신학대학교가 쉽게 얘기하면 보통 이제 성소수자, 뭐 동성애자, 아니면 뭐 또 다른 부류의 뭐 페미라든가, 그러니까 이제 신학교나 신학대학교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학교에서 이제 가르치거나 이런 부분을 만약에 이제 징계를 이렇게 할 경우 법원에서 이런 식으로 판결을 해버리면은 신학교나 신학대학교가 이제 더 이상 기독교적인 관점으로, 기독교적인 신앙과 신학적 교리적 관점으로 동성애, 그다음에 페미, 뭐 그 외 여러 이제 다른 또 많은 사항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그러면 가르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못할 수가 있어요. 못하죠. 이런 식으로 이제 판결을 해버리면은 누구라도 그 신학교에 들어와서 뭐 자신이 부당하게 뭐 징계를 받았다, 양심의 그 자유가 침해를 받았다, 이런 식으로 법적으로 소송을 하면은 그러면 신학교, 신학대학교가 어떻게 이것을 감당할 수가 있겠냐 이거죠. 신학교와 신학대학교의 그 지금 상황이 사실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일반 신자들은 어느 정도로 이게 안 좋은지를 잘 몰라요. 지금 이게 하나만 해도 성소수자들이 신학교 안에서, 신학대학교 안에서 자신을 성소수자로 드러내는 사람들이 이렇게 노골적으로 학교 어떤 운영 방침, 학교의 그 설립 방침에 반대되는, 그것과 거슬리는 그런 일을 해도 그것을 뭐 양심의 자유, 그 다음에 또 뭐 학습권, 이걸 보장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신학교와 신학대학교가 과연 존립할 수가 있겠냐 이거죠. 예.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판결을 나기 시작하면은 우리 뭐 한국에 있는 많은 신학교나 신학대학교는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침묵을 아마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침묵. 예. 뭐 법원에서 이런 식으로 판결해서 어떤 성소수자, 뭐 그들의 손을 들어준다면 어떤 신학교나 신학대학교가 그걸 감당할 수가 있겠냐 이거예요. 한두 명도 아닐 테고. 그리고 계속해서 어떤 여론몰이로 해가지고 신학교와 신학대학교가 인권을 무시한다, 성소수자 인권을 무시하고 양심의 침해를 한다, 그 다음에 뭐 심지어 학습권을 침해한다.
그 학교의 그 설립 방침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어떤 신학교나 신학대학교도 만약에 이 신학대학원이 성소수자를 인정하는 그런 학교 방침이었다면 이 판결이 맞아요. 그러나 분명히 여기는 아니에요. 아니니까 이 신학대학교도 분명히 이 네 사람을 징계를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네 사람은 자신들이 양심의 침해, 부당하게 학습권을 피해를 받다. 이런 식으로 이제 소송을 제기해서 결국은 그들이 승소한 겁니다. 그래서 손해배상으로 1인당 200, 300만 원씩 학교에서 지급해야 된다. 이게 지금 신학교, 신학대학교의 상황이에요. 여기만 그런 게 아닙니다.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우리 한국에 있는 많은 신학대학교, 신학교가 어떤 상황이냐면 기독교적인 그런 명확한, 우리 기독교적인, 보편적으로 기독교적인 명확한 어떤 그 교육 방침, 정책을 이런 식으로 침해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이 사회, 이 법률, 이 법에서는 그거를 지금 부당하다 이런 식으로 판결을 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이고 신학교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이제 이 성소수자들이 신학교나 신학대학교에 들어와서 자신들의 그러한 것들을 뭐 어떤 제재도 없이 마음껏 원하는 대로 했을 때 과연 신학교는 어떻게 될 것이며, 그런 사람들이 신학교, 신학대학을 졸업해서 이제 뭐 안수를 받거나 아니면 각 개교의 어떤 교육부서에 뭐 교육자로, 교사로, 책임자로 들어갔을 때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는 한순간 또 이런 자들이 들어오겠죠. 그러면 이제 교회에다 대고도 이제 소송을 하겠죠. 교회에다 대고도 이 교회가 내 신앙의 양심을 침해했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소송을 해버리면 또 역시 판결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이거는 이제 결국은 신학교나 신학대학교를 고의적으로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그 계획이에요. 그런 그 하나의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채플 시간에 그런 색깔의 성소수자를 나타내는 색깔의 옷을 맞춰갖고 그 예배 시간에 참여했어요. 그러면은 다른 학생들도 다 볼 것이고 그 학교 관계자 교수들 다 보겠죠. 근데 그걸 가만 놔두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그냥 저렇게 해도 별거 없구나, 별일 아니구나, 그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또 다른 학생들, 어떤 그들과 반대되는 학생들이 그들로 인해서 피해를 입는 거에 대해서는 이 법원은 또 전혀 거기에 대해서는 지금 아예 신경도 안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 사회는 어떤 소수자라고 하면은 그게 뭐가 됐던 다 옹호를 받고 다 지금 그들이 법적으로 이렇게 어떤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지금 우리 한국 사회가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런 그 참 신학교나 신학대학교가 이제 이런 어떤 뭐 서구에 있는 그 신학교나 신학대학교처럼 어떤 동성애나 페미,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어떤 논쟁적인 문제를 가지고 이제 막 이런 식으로 시비를 걸면은 그냥 다 이런 식으로 하면 결국 학교 문 닫을 수밖에 없어요. 아무것도 못해요. 이런 걸 그냥 허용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럼 허용을 하게 되면 기독교나 어떤 기독교 신학, 그 다음 교회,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무너지는 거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법원이, 응? 이런 식으로 자꾸 어떤 종교, 특히 우리 기독교의 어떤 기관들을 이런 식으로 무너뜨리는 일에 이 법원, 이 법이 이런 식으로 뒤에서 협조를 하게 되면 이것도 역시 하나의 핍박이죠. 예, 우리 기독교 교회를 핍박하는 거예요. 예. 앞으로 이제 이런 일들이 더 많이 아마 일어날 거예요. 무엇보다 이제 개교에서, 이제 교회에서 이제 이런 일들이 이제 아마 많이 일어나게 되면 목회자들도 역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침묵을 하거나 외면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이런 일에 이제 동조하는 또 목사들이 또 많겠죠. 지금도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결국은 결국 교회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기독교인들이 또 목회자들이 이런 현실을 좀 알고 참 영적으로 올바른 대처를 해야 될 아주 중요한 사실은 시기입니다.